주식 시장의 흐름을 읽는 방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거시경제를 통해 큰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경제 사이클입니다. 경제는 확장기, 후퇴기, 위축기, 회복기를 끊임없이 반복합니다. 마치 계절의 변화와 같죠. 확장기에는 기업의 이익이 늘고 투자가 활발해지면서 성장주와 소비재 섹터가 강세를 보입니다. 후퇴기에는 경기가 둔화되면서 사람들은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게 되므로 방어주와 채권으로 자산을 옮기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위축기는 기업 실적이 악화되고 투자가 줄어드는 시기이므로 현금 보유를 늘리고 저평가된 우량주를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회복기에는 경기가 다시 살아나면서 경기민감주와 아이티 섹터가 주목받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투자 성공의 첫걸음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경제 지표들을 살펴봐야 할까요? 몇 가지 핵심 지표들을 체크리스트처럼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선행지표입니다. 선행지표는 미래의 경제 상황을 예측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경기 선행지수는 현재 백을 기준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제조업 피엠아이 구매 관리자 지수는 오십 이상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소비자 신뢰 지수는 소비자들이 여섯 개월 후의 경기를 어떻게 예상하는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다음으로 물가 지표입니다. 물가 지표를 통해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 방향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상할지 인하할지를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는 미래의 인플레이션 압력을 미리 파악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고용 지표입니다. 실업률과 청년 실업률 추이를 통해 경제가 얼마나 건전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풀타임 고용이 늘고 있는지, 임금 상승률은 어떤지 꼼꼼히 체크해야 합니다. 금리, 환율, 물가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된 삼각관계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금리가 오르면 해외 자금이 국내로 유입되면서 원화 가치가 상승하고 환율은 하락합니다. 하지만 대출 부담이 증가하면서 소비와 투자가 위축되어 경기 둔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리가 내리면 시중의 유동성이 늘어나 투자와 소비가 증가하면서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통화 가치는 하락하지만 수출 기업에는 오히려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관관계를 이해하면 시장의 흐름을 훨씬 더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뉴욕 증시가 하락하고 미국의 무역 적자가 감소했음에도 제조업과 서비스업 경기가 둔화된 것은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마이너스 중국 간 무역 적자가 감소한 것은 관세 정책의 영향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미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을 동시에 미칠 수 있습니다.